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이백오십삼 회 중구의회 임시회 의회운영위원회 제일 차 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오늘 당위원회에서는 이천이십삼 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의 건과 이천이십삼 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 협의의 건, 대전광역시 중구 견학지원 조례안을 심사토록 하겠습니다. 위원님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협조를 당부드리면서 의사일정에 따라 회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의회운영위원회 소관 이천이십삼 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의 건을 상정합니다. 행정사무감사는 지방자치법 제사십구 조와 대전광역시 중구의회 행정사무감사 및 조사에 관한 조례에 따라 실시하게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배부해드린 유인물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본 행정사무감사 계획서에 대하여 다른 의견이 있으시면 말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른 의견 있으십니까? 그럼 의사일정 제일 항 이천이십삼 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의 건에 대하여 위원님들께 배부해드린 계획서 원안대로 채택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이천이십삼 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의 건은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이 항 이천이십삼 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 협의의 건을 상정합니다. 본 안건은 대전광역시 중구의 행정사무감사 및 조사에 관한 조례 제이 조 제이 항의 규정에 따라 각 상임위원회에서 행정사무감사 계획서를 채택하여 당위원회에 협의 요청한 사항입니다. 본 행정사무감사 계획서는 각 상임위에서 충분한 검토를 거쳐 채택 및 제출된 것으로 행정사무감사 계획서에 대하여 다른 의견이 있으시면 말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른 의견 있으십니까? 다른 의견이 없으므로 의사일정 제이 항 이천이십삼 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 협의의 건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원안과 같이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삼 항 대전광역시 중구의회 견학지원 조례안을 상정합니다. 상정된 안건에 대하여 발의자이신 유은희 의원은 제안 설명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유은희 의원입니다. 본 의원이 발의한 대전광역시 중구의회 견학지원 조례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제안 이유는 대전광역시 중구 구민의 알 권리를 증진하고 의회 의정활동에 관심을 높이기 위해 견학 지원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하는 것입니다. 주요 내용으로 안 제삼 조에서 견학 지원을 위한 계획 수립 등에 관한 규정을 신설하고 안 제사 조 및 제오 조에서 견학 신청 및 주의사항 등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였습니다. 동료 의원 여러분, 보다 자세한 내용은 배부된 유인물을 참고하여 주시고 원안대로 의결하여 주시길 당부드리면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은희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전문위원의 검토보고가 있겠습니다. 전문위원 나오셔서 검토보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의회운영 전문위원 송정숙입니다. 대전광역시 중구의회 견학지원 조례에 대한 검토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본 안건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일일 유은희 의원님으로부터 발의 및 제출되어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이일 우리 위원회에 회부되었습니다. 제안 이유와 주요 내용은 유인물로 가름 보고드리고 검토 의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조례안은 대전광역시 중구의회 의정활동 관심을 제고하기 위하여 견학 지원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는 것으로 의회 견학을 통하여 중구의회에 대한 정확한 정보 제공과 주민 참여 촉진에 기여할 것으로 보이며 이를 통한 주민과의 소통 강화에도 도움될 것으로 기대되며 조례 제정에 별다른 문제점은 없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상으로 검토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송정숙 전문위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상정된 안건에 대한 의회 사무국장의 의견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의회 사무국장 김주희입니다. 유은희 의원님께서 대표 발의하신 대전광역시 중구의회 견학 지원 조례안은 구민의 알 권리를 증진하고 의회 의정활동에 대한 관심을 높이기 위하여 견학 지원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하는 것으로서 별다른 의견은 없습니다.
김주희 의회 사무국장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상정된 안건에 대한 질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질의하실 위원 계시면 질의하여 주시고 유은희 위원은 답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하실 위원 계십니까? 더 이상 질의하실 위원이 안 계시므로 질의 종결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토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토론하실 위원 계십니까? 토론하실 위원이 안 계시므로 토론 종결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삼 항 대전광역시 중구의회 견학지원 조례안을 원안과 같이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 있으십니까? 이의가 없으시므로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위원 여러분, 이상으로 근본 임시회 중 당위원회의 의사일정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위원 여러분의 노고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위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